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박사입니다. 자, 아는 분한테, 지인한테 요거를 하나 이제 입수를 했어요. 한번 봐달라고 하셔가지고, 이게 뭐냐면 땡땡땡땡이 고객님께 드리는 자산운용 보고서 해서 1번 내가 가입한 펀드의 기본 정보, 운용 시작일, 뭐 위험 등급, 펀드 종류 해서 이게 쭉 나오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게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보니까 자, 수익률을 보면 볼 수밖에 없잖아요. 자, 1년 3%, 3% 초반, 2년 마이너스 14%, 3년 수익률 7%, 그리고 5년, 거의 2014년 말부터 보면은 4.6%에서 4.7% 사이네. 5년 수익률이 5%가 안 돼요. 1년에 1%씩 번 건가? 와, 그래서 이거 보니까 내 펀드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현황, 주식이 89.6%고 나머지가 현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9대 1로, 그러니까 이제 주식형 펀드입니다. 이게 중요하다고. 여기서부터가 뭐냐면 펀드 보실 때 이걸 보셔야 돼요. 펀드의 상위 10개 보유 종목이라 나오는데 어디를 갖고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이 가중치를 봐야 돼요. 이 매니저가 몇 프로씩을 이제 좀 담는 스타일인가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 약간 제가 갸우뚱한 부분이, 이 펀드가 제일 많이 담은 기업이 무려 한 기업에 20.03%를 담아요. 20%를 담아. 이게 집중 투자한 거예요, 펀드 치고는. 근데 이 회사가 어디냐? 아유, 이상해 진짜. 삼성전자야. 아니, 삼성전자를 20% 넘게 담았는데 수익률이 왜 이래요, 최근에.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그 다음 기업을 보면 하이닉스야. 그럼 하이닉스 몇 프로 남았을까? 3%. 그 다음에 현대차 우선주, SK지주사, CJ제일제당, 현대중공업지주, KTNG, 삼성 SDI, 삼성화재 해가지고 그 밑으로는요 다 2%에서 1% 후반, 그러니까 1, 2%씩 담은 거예요. 수십 개를. 그러니까 삼성전자 20% 담아놓고 하이닉스 3%, 나머지는 다 1, 2%씩 수십 개를 깔아놨어. 나오지도 않아 이게 다. 그러니까 수익률이 이게 이룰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아니 이게 주식형 펀드인데 그냥 깔아놨어. 뒤에 보면, 아니 이거 일단 이거 누가 하는지 봐야 되잖아요. 이거 누가 하는지 인력 누군지 나오는데, 자, 성명 땡땡땡땡 씨로 할게요. 근데 이 사람이 충격적인 거, 운영 중인 펀드수, 이 사람이 운용 중인 펀드수가 106개야. 야, 이 펀드 말고도 105개를 운용하고 있어요. 운용 규모 다 합치면은 6,064억 정도. 6,064억. 6,064억 나누기 100개 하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그죠? 펀드를 106개를 운용하네. 와.
근데 이분이 보시면요. 최근 3년간 운용 전문 인력 변경 내용 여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뀐지 봐야 되는데 그래도 다른 사람을 끌고 가는 게 낫지. 2016년부터 2018년까지 해서 한 명, 2018년 8월부터 2019년 7월까지 1년 동안 또 한 명, 2019년 7월부터 지금까지. 이게 뭡니까? 이게 2년 1년씩 그냥 계속 달리기 주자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정성 있게 담겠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보통 뭘 듣고 이제 펀드를 결정하시나요? 뭐 이제 추천, 뭐 은행이나 뭐 증권사 추천이나 뭐 이제 그 펀드의 최근 몇 개월 수익률이나 뭐 보통 뭐 펀드명 뭐 요런 거 보고 그냥 하고 사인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볼 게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현재 이 펀드가 담고 있는 기업들의 어떤 컨셉이나 이런 거를 좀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몇 프로를 담고 있고 가중치를 어떻게 주는 이 펀드냐에 따라서 같은 주식형 펀드더라도 수익률이 천차만별입니다. 우리나라가 플랫 짱이었었지만 아니 2014년부터 사실은 지금까지 5년 6년 동안 제 주변에서 <laughs> 개인 투자가들 돈 번 사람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형주들이 안 간 것도 아니고 간 기업들이 분명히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런 일화가 떠오르더라고요. 피터 린치가 했던 얘기인 것 같은데 이제 그냥 사람들은 월가에서 예전에 IBM을 사는 거예요. 왜? 그냥 소위 말해서 우리가 이름도 모르는 중소형주를 펀드 매니저가 담고 있는데 수익률이 깨져. 그러면은 욕먹기가 딱 좋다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그리고 위에 상사한테. 그 재계약이 안 돼. 근데 나 IBM 갖고 있어요. 이러면 다 아무 말 안 한다는 거야. 수익률이 깨졌어도 <laughs> IBM을 갖고 있어요. 이러면 아무 말 안 한다는 거야. 그 말은 뭐냐면 IBM이 단기적으로 뭐 좀 가격이 올라왔었더라도 그냥 막 사놓은 거야. 일단은 비중을 크게. 그런 다음에 아, 나는 삼성전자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laughs> excuse가 되는 어떤 그런 스토리텔링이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보수 및 비용 지급 현황 이거 볼 필요도 없어. 여러분들 펀드 설정액이 뭐 500억만 되더라도 이 성과랑 성과도 필요 없어. 그냥 이제 뭐 보수 뭐 비용으로 1%만 떼가도 얼마입니까, 여러분? 펀드 설정액 500억이면 1%면 얼마예요? 5억 원이에요. 5억 원. 300억짜리면 3억 원이야. 인건비 다 나옵니다, 여러분. 인건비 다 나와. 이런 펀드 하나당. 근데 이런 사람들이 펀드를 지금 뭐 100개씩 하고 있잖아. 아니, 여러분들 100명 신경 쓸 수 있겠습니까? 이거 볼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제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2014년부터 했는데 수익률이 5%인데 매년 1%씩 차감돼. 배당 수익률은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이제 개인, 제가 말씀드리는 게 펀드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저는 오히려 난이도가 더 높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간접으로 가는 건데 간접 상품인데 이거를 더 면밀히 이해하려면 하나가 더 있어. 그 사람, 매니저, 그리고 그 펀드의 성격, 역사, 이것까지 봐야 돼요. 진짜 제대로 위임을 하려면. 그러려면 똑같은 실력이 요구돼요. 어떤 실력? 개인 투자랑 비슷해. 개인 투자가가 이해가 이게 딱 되는 정도만큼 이 펀드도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펀드는 완전 제가 봤을 때 excuse 펀드예요. 그러니까 이제 핑계야, 핑계. 이제 좋아질 거다. 왜냐면 나는 IBM을 들고 있으니까 뭐 이런 거랑 똑같다고 보여지고요. 비용은 계속 나갑니다. 비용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개인 투자 요새 수수료 무료인 증권사들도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진짜 배당주로 안전하게 그냥 깔아놨다라고 하면 3, 4%씩 꽂히잖아요. 뭐 저랑 친구들이 하는 얘기로 뭐 할배 주식 이런 거 몇 개 사두면 주가 변동성도 별로 없지만 3에서 4%, 요새 잘 나오는 뭐 교육주들 같은 경우에는 5에서 6%도 줘요. 그러면 5에서 6%씩 복리로 쌓아가란 말이에요. 그러면 기업이 흔들리지 않는 한 가져가면 이런 펀드보다 훨씬 낫다. 진짜 여러분들 이게 제가 위임하는 거에 의해서 이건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단 제가 이런 그 운용하는 친구들은 되게 좀 믿음이 가는 게 뭐냐면 그런 게 있습니다. 딱 허들을 정해놓고 이 아래 수익률이 나면 나는 뭔가 이 베네핏이 없는 거예요. 그냥 난 안 받아. 근데 예를 들어서 연수익률이 8% 이상이면 그때부터 너와 나랑 5대5 뭐 이렇게 나누는 거야. 이렇게 가는 게 어떻습니까? 이러면 열심히 한다고. 근데 이런 펀드들은 제가 너무 단점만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그냥 인간 심리가 그래요. 펀드 깨져도 설정액만 유지되면 곱하기 해서 얘네들 이제 그 비용이랑 보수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쓰레기 보험부터 이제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쓰레기 보험 보시고 주변에 쓰레기 펀드 없나 한번 보세요. 그래서 요거를 잘 한번 컨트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약간 디스를 했는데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샤분.